어, 성광자 동생, 우리가 아래 웃집에서 늘 보지만 건강하게 지내고 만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니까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늘 건강해 주길 바래. 언니도 늘 건강하게 해, 할게. 그래서 오래오래 우리 영원히 변치 않고 살도록 해. 고마워.
언니 지금 편지 보냅니다. 그동안 날 잘 챙겨줘서 정말 고마워요. 낯선데 오가 사람들 잘 나는 사귀는 편이 아니라서 방에만 맨날 들어앉아 있다가 그래도 우연히 저 복지관에 가가 이랬는데 그래도 처음 만났는데도 이래 물도 떠주고 나를 낯설지 않게 그렇게 따뜻하게 해줘서 내가 그게 항상 마음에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항상 안, 잊- 안 잊고 있어요, 언니.
고마워.
나도 언니 같고 막내딸이라 그래도 요 같이 뭐 태어난 거는 뭐 다르지만은 같은 친언니 같이 내가 사는 동안에 잘
정장.
잘 그 하려고 그럽니다. 어, 예쁘게 좀 잘 봐주세요.
건강.
모자라는 게 많고 많이 부족한 점이 많잖아. 그래도 한 이 년을 더 살아도 언니가 두 살이 많으니까 그래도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 나는 아파서 한 십 년을 이래 고립돼 갖고 내가 그거 했다 이거 그냥 위암 수술하고 사람 상대를 안 하고 내 산에 다니고 내 음식 하느라고 난 내 몸 챙기느라 나는 주위 사람을 내가 못 사겠다. 그런데 언니를 만나가 그래도 따뜻한 정을 느끼고 때로는 조금 어렵지만은 어려운 점도 있다 조금 언니가 어.
늘 건강해.
<laughs> 음, 건강하게 같이 잘 지내고 이랍시다.
우리.
사단지에 이거 떠날 사람은 아니니까 뭐든지 좀 잘 챙겨주세요.
감사해요.
언니 뭐 부족한 게 있어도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날 좀 감싸주고 좀 잘 돌봐주세요. 옆에 있는 언니가 최고다 아니가. 그래도 멀리 있는 자식보다 자식이 백이 있어도 언니 하나만 못하다 언니. 그래 알고 내가 잘 의지를 해서 나는 그래도 마음 항상 내가 안 변하고 있습니다. 언니 잘 부탁합니다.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이제.
<laughs>
형님, 한순자 형님, 또 이렇게 또 말을 하려니까 좀 <laughs> 말이 또 잘 맥히네요. 형님, 형님 밤낮 이렇게 저를 신경 써 주시고 같이 앞저기 수영장 다니도 벌써 십 년이 넘었네요. 세월이 진짜 참 빠르죠? 그때는 형님이 청바지 입고 그냥 수영장 갈 때 너무나 뒤가 이뻤는데 형님도 이제 나이가 <laughs> 먹으니까 우리 모두들 다 이제 많이 이제 그전 같지가 않죠. 그래도 형님 항상 늘 건강 지키시고 늘 또 행복하세요. 형님이 그럼으로써 또 저도 또 항상 또 형님하고 같이 즐겁게 살 수가 있잖아요. 인생 뭐 있어요. 그냥 즐겁게 살고 내가 행복하다 하면 행복한 거니까 행복할 나날 보내세요. 늘 형님이 긍정적으로 살고 사시고 늘 또 이렇게 저를 또 챙겨주셔서 정말로 고마워요. 말은 저도 표현은 안 하지만 항상 형님이 친언니 같이 이렇게 혼자 여기 대전에 와서 있는데 형님을 알고부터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뭐 이것, 지금 이것으로서 또 이렇게 말을 표현하려니까 이제야 또 이렇게 형님이 고맙고 너무나 좋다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항상 형님 건강하시고 우리 또 이렇게 우정이 저 영원히 또 이렇게 계속 지속하고 또 이렇게 항상 우리 또 같이 즐거운 날 보내고 수영장도 같이 보내고 우리 또 재밌게 살아요. 건강하게. 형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성이 친구, 그전에는 그냥 노인정에서 얼굴만 보고 그냥 그러다가 요번에 알까기 하면서 서로 알게 지내고 또 코로나 거기도 병원에도 같이 가고 주사 맞으러 그러고 다니까 좀 친근해졌는데, 그래 옷에도 몸이 건강하고 그러면 좋고 우리 서로 이렇게 알게 지내니까 좋은데 어떻게 좋은지. 응? 한성년 친구 사람은 참 좋은 것 같은데 내가 확실히 알지를 못해. 그러니까 서로 확실히 알고 서로 친하게 지내자고. 우리 이런 게 좋은 거 아니야? 서로 건강하게 친하게 지냅시다.
어, 고복래 씨는 나의 동생인데 다정다감하고 사람이 착 보면 착이야. 그냥 아주 아이들가 잘 맞고 어, 좀 그리고 활력소가 좀 넘치더라고 그 사람. 그래서 너무 내가 마음에 들어서 동생같이 여기고 어, 동은 좀 달롭지만은 친절하게 다정하게 지낸다고. 그래서 마음에 들고 또 무슨 일을 하면은 아주 화끈하게 해요. 아주 그냥 하려는 활력, 활력소가 넘쳐서 나도 그런데 그 사람도 그러니까 마음에 쏙 들어하죠. 그래서 너무 좋아. 동생이라도 너무 다정다감하니 좋습니다. 동생은 어, 인물도 이쁘지만은 하는 자세니 뭐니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나랑 같이 짝꿍을 오래도록 했으면 좋겠어. 우리 같이 잘합시다.
이순기 어르신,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미사고 같이 참석했던 고복례입니다. 이렇게 편지로나마 안부를 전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요즘 꽃샘 추위로 날씨가 많이 춥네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만 있자니 복지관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때가 참 즐거웠습니다. 꽃도 심고 그림도 그리고 자사선도 쓰고 등 비행기도 접고 딱지도 만들면서 어린 시절 놀이도 해봤지요. 튀김도 사다가 쌀과자도 만들었지요. 어르신 우리 알까기도 했지요. 어르신 우리 응원하러 가서 어르신이 찍어주신 사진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동안 선, 선생님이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즐겁게 해주셨지요. 요즘 코로나가 심해서 복지관도 못 나가니 어르신들 만나 뵙기가 어렵네요. 그러던 중 선생님이 전화가 왔어요. 많이 반가웠습니다. 어르신 복지관에 못 나가시니까 편지로 안부 전하시는 것이 어떠냐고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리, 어르신께 두서없는 글을 올립니다. 어르신 우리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친구 고봉예 올림.
작은 어머니, 접대 진짜 전화 주셔서 너무 고마웠을 때가 제가 전화를 한 이십 일인가 그렇게 전화를 안 드렸는데 작은 어머니가 전화 한 통화를 어, 주셔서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죄송하고 한편으로는 그렇게 고마울 수가, 전화 한 통화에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어, 작은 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그래도 작은 어머니가 어, 다른 사람 아들보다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친구, 아이고 저기 오늘 화투 치러 가려고 그랬는데 선생 온다고 그래서 화투 치러 못 갔어. 그러니까는 내일 갈게. 그러고 서로 죽고 노나 먹는 건 없을 망정이라도 친하게 지내고 맘 변하지 말자. 그러고 뭐여, 내가 잘못해도 집이가 이해하고 집이가 잘못해도 내가 이해하고 서로 그래야지. 나이 먹어가지고서 삐쭉빼쭉하고 그냥 숙이나 보고 그렇게 하면은 못 쓰는 거야. 나이 사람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럭저럭 이렇게 해서 한 세상 지내고 그냥 용 닿는 데까지 우리가 서로 지내고 지, 살세.
아, 김옥희 어른하고 친구게 됐네요. 복지관서 예전 봐서 알지만 그냥 가깝게 말은 안 해봤는데 잘 지내고 잘 에, 프로그램 이어갑시다.